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장 스타일로 다시 태어난 코티지의 이탈리안 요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노릇노릇한 장어와 쫄깃한 면발의 만남, 붕장어 파스타입니다. 마늘과 올리브 오일을 함께 볶아낸 파스타 면 위에 아나고라고 불리는 붕장어를 그릴 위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 올리면 완성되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야들야들한 영양 만점 붕장어에 쫄깃한 면발의 파스타와 아삭한 식감의 숙주나물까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한다 아닙니까? 두 번째 선수는 기장의 특산물 먹장어로 만든 곰장어 리소토입니다. 기장의 특산물인 먹장어와 다시마를 잘게 다져 마늘과 볶다가 이 토칭으로 마무리하고 고소하게 끓여낸 리소토에 볶은 먹장어를 섞어 한 번 더 볶아냅니다. 볶아낸 리소토 위에 두툼하게 구워낸 먹장어 살을 먹기 좋게 올려주면 완성되는데요. 밥과 함께 오독오독 씹히는 먹장어에 향긋한 바다향이 더해져 아주 막 그냥 죽여줍니다. 세 번째 선수는 바다 맛을 푸짐하게 구워낸 해물모듬구이입니다. 기장에서 잡아올린 신선한 새우, 가리비, 전복, 관자, 뿔소라, 한치, 문어 등을 그릴에 한가득 올려가 소금, 후추로 간을 하며 노릇노릇하게 구워내고예, 이 좁쌀 모양의 쿠스쿠스도 곁들여냅니다. 입속으로 들어가는 노릇노릇한 해산물마다 바닷속 싱싱함이 그대로 느껴진다 아닙니까? 기장의 에메랄드 바다를 품고 신선한 해산물로 독창적인 이탈리안 요리를 선보이는 코티지에 이번 주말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찾아가 보시는 건 어떻습니까?